자, 안녕하십니까. 구월 일일 셀트리온 방송을 시작을 합니다. 자, 오늘도 뭐 주가는 보합으로 마감이 되었지만 하루 종일 그죠? 참 셀트의 공매도가 대단한 놈들이지만 오늘도 어쨌든 이를 악물게 하는 하루가 아니었나 생각이 되네요. 여러분들은 너무 뭐 시세 단말기 보지 마시고요. 제가 보면서 다 스트레스 받을 거니까 여러분들은 가끔 한 번씩 유튜브만 청취하세요. 아시겠죠? 자, 오늘 어쨌든 이제 보합의 시초가를 보합에 시작을 해서 그 단일가에 이제 결국은 삼백 원을 밀었어. 그죠? 그래도 플러스 삼백 원에 마무리를 하나 싶었는데 결국은 삼백 원을 밀어서 결국은 보합으로 마감을 시키면서 봉 자체는 이제 위에 꼬리를 길게 단 음봉. 오늘도 결국은 이제 이쪽 검은 머리, 그죠? 창고가 신한이잖아요. 음, 오늘도 신한이 열심히, 그죠? 주가를 막았다. 자, 어제 외국계 매도는 이제 엠에스시아이 리베렌싱과 관련된 물량이었다 말씀을 드렸고, 오늘은 나오지 않았죠. 예, 오늘. 그래서 오늘은 이제 제가 수급 창고를 보니까 이런 경우도 별로 없었던 것 같아요. 대한민국의 모든 투자들은 셀트리온을 다 팔았다. 그럼 누가 샀을까요? 산 사람은 셀트 회사밖에 없었다. 그죠? 이따 그걸 좀 말씀드리도록 하고. 자, 그래서 제가 오늘은 공매도들, 그죠? 제가 어제 이제 농담 삼아서 그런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내일은 제가 기필코 플러스를 내겠습니다. 그래서 아침부터 오전부터 열심히, 그죠? 플러스를 내려고 노력을 하고 있었는데 또 노력을 했고요. 근데 결국 이놈들이 마이너스까지는 보내지 못했어요. 못하고 보합으로 끝을 내죠. 이 방송을 청취하면서 계속적으로 하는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제가 오늘은 공매도하게, 그죠? 고합니다. 아무리 눌러도 나는 끝까지 갈 거니까 이제 그 끝까지 가는 게 얼마 안 남았잖아. 그죠? 그래서 끝까지 갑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끝까지 가시는 분들만 방송 청취하시고 끝까지 안 가실 분들은 다른 유튜브 분들 방송이라든지 티비라든지 보시면 어디서 매도 매수 말씀 많이 드리잖아요. 그죠? 거기에 따라서 하시면 되겠다. 이런 말씀 한번 드리고요. 자, 끝까지 가실 분들만 아무튼 끝까지 정상까지 가시자고요. 아시겠죠? 자, 오늘은 또 좋은 소식이, 사실은 이런 게 뭐 셀트가, 셀트도 당연히 가야 되는데, 그죠? 셀트의 공매도 놈들은 그러니까 수급을 잡고 있어요. 제가 오늘도 이제, 에, 브이아이피 분하고 통화를 하면서, 아니 왜 셀트가 이렇게 좋은 호재가 나와도 이렇게까지 할 리가 있나, 그죠? 그래서 제가 이제 세장이 싸움 하겠다고 이제 하잖아요. 자신이 있으니까 싸움 하겠다고 한 거 아니에요. 어? 자사주도 <clears throat> 천억이나 하고. 그러니까 결국은 셀트의 수급, 셀트는 뭐냐 하면 지금 아무리 호재가 나와도 이놈들이 왜 대한민국 기관들하고 지금, 응?
조직적으로 움직이고 있으니까. 그래서 조직적으로 움직이는 이 수급 부분을 해결하려면 뭐예요? 이제 돈으로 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자사주를 올해도 많이 쏘았지만 앞으로 계속 저는 세장이, 그죠? 이번에 천억이지만 다음에도 또 이런 식이면 또 천억 쏘고 뭐 나쁠 거 없어요. 왜? 결국은 셀트가 승리하거든요. 올해 실적, 내년 실적, 그죠? 합병까지. 그래서 오늘 어쨌든 네덜란드에서 지금 이제 그동안에 허셉틴의 지원금을 줬던 거를 이제는 뭡니까? 셀트리온에다가 허주마를 사용을 하면 지원금을 준다고 하잖아요. 어? 이게 셀트리온입니다, 여러분들. 미국에서는 어? 가격 인하 안 하면서 허주마 시장 확대를 하고 있지 않은데, 근데 이런 데서 지금 이제 지원까지 해주면서, 그죠? 일본은 지금 허주마가 육십 퍼센트가 넘었어요. 시장 점유율이요. 유럽도 지금 증가하고 있어요. 굳이 가격 내려서 안 팔겠다는 거잖아. 미국에 니들, 니들한테는, 그죠? 비싼 거 사 먹으라고 하세요. 그러면 뭐. 싼 거, 그죠? 자, 그래서 오늘 네덜란드의 이런, 어? 기존의 허셉틴의 지원금을 중단을 이제 하고 셀트리온의 허주마 지원을 한다고 하지 않습니까? 이 같으면 오늘 같은 날 다른 주식 같으면 이거 뭐, 그죠? 급등할 수 있는 그런 호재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신한 이놈들이, 검은머리 놈들이, 그죠? 탈을 쓰고 누르고 있는 거 아닙니까? 끝까지 한번 해보자 그래, 새끼들. 자, 여기에 저도 십 년을 걸어왔고요. 제가 뭐 주식 인생 이제 얼마나 남았겠습니까? 그죠? 오점을 남기기 저도 싫어요. 끝까지 한번 싸워 저도 보려고 해요, 여러분. 왜? 제가 어디 뭐, 어디 이상한, 어? 뭡니까? 에이치비엘 가지고 뭐 하는 것도 아니고, 코오롱생명과 가지고 하는 것도 아니고, 셀트리온 가지고 싸우는 거예요. 자, 그런 부분들. 그래서 오늘 어쨌든 뭐 거래는 오늘도 지금 이제 이십칠만 주예요. 거래 많지는 않았어요. 근데 오늘 이십칠만 주 거래인데, 야, 참 셀트리온의 자사주가 팔만 주 자사주예요. 그만큼 유통량이 없다는 뜻이고요. 그러니까 에, 지금 이제 우리가 셀트도 공매도도 어쨌든 유통 물량을 지금 많이 뺏긴 상황인 건 맞아요. 뭐 벌써 셀트의 자사주가, 그죠? 올해만 해도 벌써 다섯 번째 하는 거 아닙니까? 이거 다 하고 나서 이제 팔만 주씩 하면은 뭐 구월 중순이면 다 끝날 거고, 그러면 또 구월 말경 가가지고 한 번 더 또 천억 하면 어떡할 건데, 니들. 어? 니들 계속 방어할 수 있겠어? 공매도 한번 해봐, 그래. 에코프로 안 받니? 에코프로? 에코프로 그렇게 니들이 자신 있게 했었잖아.
제가 여기서 말씀드리는 에코프로와 셀트의 공매도는 다릅니다. 음. 그런데 결국은 자, 지금 바이오 쪽으로 뭡니까, 그죠? 이런 이차 전지 쪽에 제가 그런 말씀을 계속 드렸잖아요. 이차 전지에서 이제 어디 쪽으로 하반기 주도를 반도체 소부장과 뭐 바이오를 제가 말씀을 계속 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하나마이크론이 상한가를 기록을 했어요. 그죠? 제가 오전 방송에서도 반도체 오인방이라고 말씀드립니다. 그죠? 누구 한미반도체, 누구 두산테스나, 누구 유진테크, 제일 못난이 싼 하나마이크론 오늘 상이에요. 제가 지난주부터 하나마이크론 계속 매수하라고 했어요. 이번 주도 마찬가지로. 왜? 제일 못 올랐으니까. 오늘 상 들어갔습니다. 자, 여러분, 이게 이제 뭐냐면 이차 전지에 빠졌던 자금들이 이쪽으로 온다니까요. 자, 바이오는 안 올 것 같습니까, 여러분들? 바이오. 바이오도 지금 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최근에 이런 바이오 종목들도 지금 우리가 이제 제가 이쪽에 메지온 하나 실패한 것도 있지만 메지온 같은 경우도 지금 신고예요. 신고. 아, 신고 아니라 다, 단기 고점 돌파했잖아요. 그죠? 그래서 지금 셀트가 알게 모르게 지금 누르고 있고 하지만은 공매도 잘 알아. 에코프로가 왜 급등을 하고 백오십만 원 갔니? 니들 칠십만 원대 그렇게 공매도 쳐도 거기서 더블 난 거야. 셀트 지금 열심히 하고 있지. 세장이 바보야. 세장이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자사주 천억 하고 어? 합병 공시 발표했을 것 같아. 방송 듣고 있으니까 하는 말이야. 그지? 그래서 어저께 제가 그렇게 오늘도 플러스 낼 수 있는 거를 끝까지 보합을 만들어버렸잖아요, 이 자식들. 마이너스 한 보내보지 그랬냐? 멀지 않습니다, 여러분. 조금만 참아보시자고요. 자, 그렇게. 자, 오늘 시장을 이제 보면 요즘 시장이 참, 그죠? 근데 이제 저는 이런 생각이에요. 오늘 이제 삼성전자의 급등을 보면서 제가 생각이 든 게 뭐냐 하면요. 이제 시장이 정상적으로 올려나 보다는 생각이 조금 들었어요. 그동안 사실 시장은 한번 쉽게 말하면요. 이건 뭐 시장이 아니에요. 그죠? 어? 사실 이차 전지가 급등하는 것도 이것도 정상적인 건 아니었잖아요. 그렇잖아요. 그죠? 그리고 뭐 초전도체니 뭐 맥신이니 뭐 이런 종목들 움직이는 어디 실적도 없는 아무 펀더멘탈도 없는 이런 종목들이 뭡니까? 상한가를 뻥뻥 치고, 그죠? 그쪽으로 우 코인처럼 움직이는 그런 시장이었어요. 근데 막상 실적이 좋은 자동차든지, 어? 또 이런 뭐 일부 셀트도 마찬가지지만, 그죠? 이런 쪽은 이제 반도체가 움직인다는 것은, 그죠? 반도체는 그래도 성장과 실적을 겸비한 부분이잖아요. 바이오는 지금 사실 바이오도 최근에 지금 움직이는 종목 바이오들이 저는 마음에 안 들지만, 그죠? 안 들지만 그래도 이제 온기가 온다는 뜻이야. 무슨 말 아십니까? 그러나 그쪽은 제가 지금 에이아이 또 이쪽에 최근에 뭐, 어? 비만 쪽이든 이 부분에서 이제 말 그대로 전통 오리지널, 그러니까 그나마 전통 오리지널 부분에서는 메지온이 지금, 그죠? 제일, 메지온도 토요 특강에서 다 말했잖아요. 그죠? 이번 토요 특강을 이제 좀 하려고 노력을 또 할 거야. 어, 지금은 백 퍼센트 장담은 못해. 그죠? 근데 하려고 노력을 합니다. 근데 오늘도 이게 이번 주 몇 분이 그, 이게 뭐 종목이 수익이 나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은, 제가 마지막 그 특강에서 반도체 종목 중에 두 종목 중계 그게 뭡니까? 그게 오늘 상한가 친 하나마이크론이었잖아요. 제일 못 올랐으니까. 그리고 두산 테스나. 제가 마지막 특강에서 반도체 종목 두 개, 바이오 두 개 이렇게 했잖아요. 그죠? 오늘 반도체 급등, 그 토, 토요일 날도 좀 할까 생각 중인데, 그래서 오늘 보니까 우리 윤필중님, 그죠? 특강을 해주라고 하는 건지 또 후원을 해주셨고, 우리 박경원님 또 후원을 좀 해주셨어. 특강 하라고 그러는 것 같은 느낌 자꾸 들어. 이성환님은 뭐 항상 특강 하면은 또 후원해 주신 분이셨고, 응? 저번엔 빨간 장미님도 해주셨고, 그죠? 그래서 내일은 아무튼 할 수 있도록 어쨌든 노력은 하겠습니다. 그러나 장담은 못한다. 그죠? 장담은 죄송합니다. 지금은 그래서 이제 저도 그래요. 지금은 조금 이제 반도체도 움직이고 시장, 시장이 좀 정상적인 종목들이 움직이니까, 그죠? 우리 비정상적인 이런 뭐 예를 들어서 뭐 맥신 관련주라든지 또 이쪽에 뭡니까? 응? 응? 뭐, 뭐 초전도체니 뭐 이런 종목들이, 사실 그런 종목들은 이게 매매, 이게 말로 해서 될 수 있는 종목은 아니잖아요. 그죠? 지금은 이제 반도체가 움직이고 바이오가 움직이니까 또 일부 로봇이라든지 또 에이아이라든지 이런 쪽, 그죠? 그래서 조금 한번 셀트에 또, 셀트도 뭐 십오만 원 미치고 요즘 회사도 열심히 자사주 들어가고 있고, 그죠? 수회장도 이제 천억씩이나 쏘고 있으니까, 그죠? 우리도 같이 좀 힘을 보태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무튼 해볼 테니까 후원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저도 힘나서 하지. 새끼들 싸워야 될 거 아니야. 끝까지 싸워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이제 예를 들어 거의, 아, 근데 하여튼 그런 거는 있어요. 그러니까 저도 이제 서회장에 이번에 이런 공매도와의 전쟁을 사실은 선포한 거예요. 전쟁을. 왜 자사주 천억을 왜 했겠습니까, 여러분? 그죠? 이제 내일부터 어디죠? 일월부터 이제 뭐 일본부터 시작해서 싱가포르부터 해서 투자유치 가잖아요. 어? 공매도들 조심해라, 니들. 음. 자, 오늘 이제 삼성전자를 외국인들이, 그죠? 집중적으로 매수한 부분은 긍정적이에요. 어쨌든 간에, 그죠? 주가도 급등을 시켰고, 이따 차트 잠깐 보여드릴게요. 자, 삼천육백억. 자, 기관들 이천백억이죠. 걔는 다 팔았어. 금융투자 매도, 보험 새끼들 매도, 투신 새끼들 매도, 어?
연기금 새끼들 매도. 사모펀드 새끼들은 매수해요. <laughs> 그죠? 죄송해요. 새끼라는 표현을 써서. 근데 이제 사실은 새끼라는 거는 모르겠어요. 저희 이제 시골에는, 저희 시골에는 새끼는 욕은 아니에요. 그죠? 새끼. 근데 새끼 앞에다가 이제 또 이상한 글자 붙이면 그거는 좀 욕이 되는데, 새끼야, 이건 욕이 아니야. 응, 아시겠죠? 그래서 기관들 욕한 거 아니다. 앞에다가 뭐 붙이면 이제, 저, 저한테 이런 짜리 붙어들이 붙을 때는 막 앞에다가 해놓고 막 이렇게 앞에다 많이 붙이거든요. 그건 욕이야. 음. 자, 즐겁게 하겠습니다, 여러분. 왜? 자신 있으니까. 응? 이렇게 지금 뭐, 저도 잘한 건 물론 없지만은, 그죠? 없지만은, 그러나, 아, 제가 이제 이 하나 마이크론도, 그죠? 제가 포트에서 안 빼고요. 끝까지 제가 버티는 게 왜? 갈 수밖에 없는 주식이니까. 안 갈 주식을 버티면 안 되잖아요. 안 갈 주식은 손절매 과감하게 칩니다. 안 될 주식은. 마찬가지로, 그죠? 우리가 주식이 뭐 단기매매 최근에 이런 종목도 하한가 치고 막 십 퍼센트, 오늘도 보세요. 바이오 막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씩 빼는 주식 갖고 있을 수 있겠어요? 여러분? 그죠? 못 가지고 있어요. 자, 그렇게. 그래서 오늘 어쨌든 이 차트 잠깐 한번 보게 이제 이쪽 한번 보면, 자, 오늘 먼저 공공오 삼성전자가, 그죠? 자, 이제 바닥을 친 거잖아요. 그럼 지수 역시 마찬가지로 크게 빠질 게 없다는 뜻이야. 삼성전자가 쳐버렸으니까. 그럼 여기서 삼성전자가 이제 이 갭 메꾸고 바닥이잖아. 그럼 앞으로 화려한, 그렇다고 삼성전자가 내일도 빵빵 가고 이런 건 아니에요. 그죠? 삼성전자 할 바에는, 그죠? 제가 지금 이제 이쪽에 이번 주에 제가 할 종목이 한 개, 그, 막 특강을 하게 되면, 그죠? 그 반도체 중에 이제 설계 쪽 이쪽, 그죠? 엔비디아 과, 엔비디아 과에 있는 종목이 하나 있어요. 어? 다섯 자 글자인데, <laughs> 요번, 요번에 아무튼 그거, 그, 만약에 토요일 날 제가 특강 하게 되면, 그죠? 오늘 우리 이제 브이아이피들은 일부 좀 입지를 하라고 하긴 했는데, 아무튼 토요일 하게 되면 그거 할게요. 그죠? 토요일 날, 어? 다섯 글자야. 자, 그래서, 이제 이쪽 삼성전자를 공략하는 것보다는 뭐를, 그죠? 오히려, 오히려 소부장 쪽을 공략하는 게 훨씬 낫다는 뜻이야. 어, 두산 한번 볼까? 두산. 어. 자, 오늘 이거 한번, 이거 한번 가야 되겠다. 하나마이크론. 그죠? 하나마이크론. 그죠? 제가 특강, 그때가 하나마이크론이, 그때가 언제, 이때였죠. 그죠? 그때가. 제가 이제 한, 한, 아, 특강 한 지가 한 달 정도 넘었잖아. 그죠? 그때가 아마 하나마이크론이 이만 원대, 이만 원대, 만 구천 원, 이만 원대 요때였어. 그죠? 요때 얘는 못 갔잖아. 그때. 그 지금 뭐, 그죠? 오늘 뭐 그냥 뭐 이만 칠천 원까지 가버렸으니까. 그리고 이제 두산 테스나, 두산 테스나도 그렇죠. 그죠? 두산 테스나도 곧 돌파해버렸죠.
그죠? 그리고 이제 오늘 이제 보면은 이게 그 이쪽 이제 이거 이제 보세요. 에코프로. 자, 에코프로는 대장이니까 그나마 버티고 있는 거예요. 이쪽 끝난 거예요. 이거, 이 고점이 끝났다는 것은 뭐냐면 이제 이 만 백오십만 원의 고점을 찍었다는 뜻이거든요. 그죠? 오늘 뭐 좀 하락했지만, 근데 이 얘는, 얘는 대장이니까 서서히 무너지겠죠. 대장이 뭐 한 번, 한 번에 무너지겠어요. 근데 에코프로 비엠은 보세요. 비엠. 에코프로 비엠은 보세요. 비엠은 지금 이제 뭐예요? 이게 지금 어, 최고가가 오십팔만 사천 원이잖아요. 지금 삼십만 원, 그죠? 고점 대비 한 이십만 원 넘게 빠진 거예요. 이십팔만 원 빠진 거죠. 그죠? 근데 이건 이십 일 저항을 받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쪽에 전반적으로, 그러면 이 자금들이 지금 이제 뭐예요? 그죠? 반도체나 또 이쪽 바이오나 또 뭐 일부 이제 에이아이 쪽, 응? 또 일부 로봇 쪽, 이런 쪽으로, 그죠? 여러분들 포커스 맞추면 돼요. 그렇게 해서 어떤, 에, 부분이니까 그렇게 하시면 되고. 자, 그래서 요 부분을 이제 보여드렸고, 자, 그러면, 자, 오늘 이제, 이거, 자, 오늘 이제 제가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자, 셀트리온이 이렇게 훌륭한 회사이에요. 지금 주가가 어쨌든 수급으로 지금 십 년 동안, 어, 오르락 내리락 잡혀 있었던 거잖아. 그죠? 이제 그 부분을 어쨌거나 서 회장이 이제 마지막으로 해결하려고 하는 거잖아요. 그 이해는 이로, 그 셀트는 수급으로 해결하지 않고는 절대로 할 수가 없거든요. 그걸 서 회장이 알기에, 그래서 이천십오 년도에 열심히 회사 만들어 놨고, 이제 돈 벌어서 뭐예요? 이제 돈으로 대응하겠다는 뜻이에요. 그 자사주 지금 계속 매입하는 거 아닙니까? 자사주, 여러분. 음? 또 투자유치 가서, 음? 만약에 한가 땡겨버리고 해버리면, 근데 그 생각 없이 했을까? 그죠? 백사십 명의 투자자들을 만나는데, 그죠? 스케줄 없이 만나겠어요? 공매도 스케줄 없이, 니들은 스케줄 없이 만나니? 정신 차려! 자, 끝까지 한번 가보자, 그래. 굶어 죽어도 내가, 나도 끝까지 갈 사람이야. 이 자식들아. 자, 뉴질랜드의 허셉틴 보조금을 끊었대요. 뭐, 왜? 허주마를 지원하기 위해서요. 그죠? 그 다음에 봤더니, 뉴질랜드 의학관리청에서, 그죠? 십이월 일일부터 허주마를 의약품 목록에 등재를 하고, 보조금 지원 대상 품목에, 그죠? 허셉틴을 빼고 허주마로 변경을 한답니다, 여러분. 근데 이거는 허주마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니까 이천이십칠 년 오월 삼십일일까지 사 년 오 개월. 그러니까 사 년 오 개월 동안, 그죠? 진행을 한대요. 이게 이제 지나고 나면은, 그러니까 이천이십칠 년 지나고 나면 그때 가면 또 뭐, 근데 그때까지는 제가 뭐 셀트를 할지 안 할지 모르겠어요. 이십칠 년까지는. 그죠?
그래서 지금 뉴질랜드에는 허즈마뿐만 아니라 뭐 램시마도 있고, 그죠? 램시마 에스씨도 이제 아무튼 들어가 있고, 트룩시마, 유플라이마, 그죠? 공급 중에 있거든요. 이것도 포함시키면, 그러니까 미국의 이제 피비엠하고 비슷한 그런 역할 부분이 되겠죠. 이쪽 지원을 해주니까. 그죠? 여러분, 이해되시죠? 이게 셀트리온입니다. 그래서 세 장이 저번에도 간담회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그죠? 허주마를 가격 인하해서 미국에서 팔지 않겠다. 왜? 다른 데서 잘 팔리는데. 그렇잖아요? 그 가격에서 다른 데서 잘 팔리는데 말로 거기에 해. 자신감이 있다는 뜻이잖아요. 자, 오늘 수급을 보면, 자, 외국인들이 이만 주 매도예요. 오늘 외국인들 이만 주인데 뭐 외국계 창구가 있었습니까? 어제는 이제 엠에스시아이 rebalancing 때문에 있었던 것이고, 오늘은 검은머리 놈들이에요. 누구? 신한! 검은머리 놈들. 검은머리입니다, 여러분들. 그죠? 그게 이제 외국계 어떻게 보면 몸통이죠. 개인들이 오늘, 개인들도 만 천 주 팔았어요. 기관들도 사만 팔천 주 팔았어요. 연기금, 아니야, 금융투자 이만 삼천 주 팔았어요. 오늘 뭐예요? 전체, 전체 시장에서 프로그램. 그래서 오늘 만약에 전체 시장의 프로그램, 삼성전자가 좀 프로그램을 좀 땡기기를 바랬는데 못 땡기더라고요. 그러니까 삼성전자가 만약에 오늘 프로그램을 땡겼으면, 그죠? 오늘 좋았으면 오늘 셀트가 좀 좋았을 거예요. 오늘도 좀 아쉬워. 그래서 이만 삼천 주 나왔죠. 보험 관망이야. 오백이십 주 매도. 투신, 이놈들은 아직까지 어쨌든 셀트에, 그죠? 국내 자산운용사 애들, 투자자문사들 도움을 받고 있는 거야. 응? 자, 그리고 사모펀드 오늘 삼천사백 주 매도, 연기금 천칠백 주. 근데 전체 시장에서 오늘 뭐 사모펀드를 제외해놓고는 연기금이든 사, 어, 투신이든 다 팔았죠. 근데 오늘 누가 샀어요? 여러분, 우리가 만약에 오늘 자사주가 없었으면, 그것도 팔만 주나 없었으면 어떻게 됐을까? 셀트 오늘 더 위협적으로 크게 빠졌겠죠. 오늘 바이오도 크게 하락을 했는데 전반적으로 다. 근데 오늘 팔만 주. 여러분, 이게 바로 저는 이 팔만 주가 크고 적고를 떠나서요, 이런 식으로 앞으로 계속 들어올 거라. 이거를 이제 어제 잠기니까 지금 몰라. 어제도 칠만, 오만 주 잠겼고요. 사만 주, 그죠? 계속 잠길 거예요. 자, 오늘 신한 금머리가 이만 주, 한국 프로그램 케이비 차명계좌 삼성 몸통. 오늘 열심히 누른 거잖아. 그죠? 오늘 뭐야? 엔에이치 사주밖에 없어요. 응? 비참한 거야 사실 어떻게 보면, 그죠? 응? 모든 놈들이 똘똘 뭉칠 수밖에 없어요. 왜? 기관들이 효율적으로 몸통에 따라서 공매도를 하니까. 어? 외국계는 검은머리가 신한이 검은머리 제이피가, 어, 제이피는 안 나왔네. 그죠? 그 싸움이 머지 않았다는 뜻이고. 자, 공매도가 지금 보니까 공매도 누적 잔고는 조금 줄었네. 보니까 삼백이십구만 주, 그죠? 줄었고 오늘도 공매도는 이만 칠천 주 나왔어요. 그죠? 오늘도 열심히 누르긴 했습니다. 힘은 조금 떨어지는 모습입니다. 그쵸? 자, 마지막으로 삼성전자가 시장이 나쁘지 않다는 걸 보여주는 게 삼성전자. 지금 뭐 중국 위기든 뭐 이런 부분 또, 또 중국 위기가 휙 들어가, 구월 위기설이 휙 또 들어갔어 이제. 왜? 오늘 삼성전자를 외국인이 휙 사버리니까. 뭐 구월 위기 어떠니 저떠니 중국 위기 어떠니 저떠니 새끼들. 자, 그래서 칠백만 주. 오늘 기관들도 매수야. 근데 금융투자는 매도죠. 근데 이쪽에 보험, 투신, 삼호, 오늘 삼호가 백오십만 주를 샀어요. 그죠? 삼호가 아마 쇼커버가 아니겠나 그런 생각. 왜? 오늘 막 삼성전자가 막 사 퍼센트 오 퍼센트 떠버리니까 육 퍼센트까지 떠버렸잖아요. 그럼 이놈도 쇼커버 해야 되거든요. 자, 그런 부분. 자, 마지막으로 이거 한번 볼게요, 이제. 자, 너무 걱정하지 마십시오, 여러분. 저는 뭐 바보입니까? 그죠? 자, 지금 보면은, 지금 보면은 오늘 자사주가 팔만 주, 어제 오만 주, 사만 주. 그죠? 이제 조금 자사주가 이제 조금씩, 이게 자사주가 들어오는 게 지금 약간 도움이 안 되지만요. 다음에 이 자사주 가지고 어떻게 할지, 왜? 완전 셀트 바닥에서 산 거니까. 그죠? 그래서 자사주가 오늘도 들어왔고, 공매도. 그래서 아무튼 뭐, 어제 좀 빠지기 아쉽기는 했지만, 그죠? 그래서 아쉬운 대로 저점을 깨지는 않았다. 이렇게 생각을 하십니다. 그래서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 공매도하고 끝까지 여기서 뭐 십칠만 원에 난 팔 거다, 이십만 원에 팔 거다 그런 분들은 적당하게 이제 다른 데 유튜브 들으시고, 그죠? 끝까지 가실 분들 끝까지 가보자고요. 아시겠죠? 그래서 내일은 될 수 있으면, 그리고 특강도 이제 좀 공짜로 듣지 마세요. 저 자꾸 공짜로 듣고 그러면 좋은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쪽 그, 그, 이쪽에 누굽니까? 댓글 부대 놈들이 자꾸 이런저런 부대들이 공짜로 듣고 막 이 종목 이런, 이런 저런 한 종목들 다 급등 갔어요. 걔들이 이런 저런 하는 종목들. 여러분 힘내시고 화이팅 하시고 주말 건강하게 즐겁게 보내시고 주말 수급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성장주 셀트리온 화이팅입니다. 어?